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3년 3년 딱 있었네, 이렇게.
네, <laughs> 그러네요.
예, 3년 3년. 예.
예.
뭐 그렇게 낯설지 않는데 저기 있을 때 되게 낯설었어요.
오히려?
저기서 이쪽을 쳐다볼 때 되게 낯설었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를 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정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저희 10개 구단의 정말 열정이 최고 넘치는, 예, 저희 NC 팬 여러분, 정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구장에서 힘 한번 실어주세요. 예, 와서 정말 그 열정 화이팅! 한번 큰 함성 기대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에 새로 NC 다이노스 감독이 된 이호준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얼굴이 그새 인터뷰를 많이 해서 그런지 훅 <laughs> 많이 빠지셨어요.
예. 아니, 좀 걱정이 이제 또 많이 생겼죠. 이제, 예, 이제 좀 프론트, 스텝, 선수 다 신경을 쓰고 구상을 하고 해야 되니까 잠이 좀씩 이제 또 안 오기 시작했어요.
그쵸.
네.
네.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예, 들죠.
그렇죠. 뭐 근데 이게 당연하다 생각하고요. 예.
네. 예. 이 창원 NC파크는 이제 원정 경기로 오셨었잖아요. 올 시즌 내내.
그렇죠. 예.
네. 그러다가 이제 팀 감독이 돼서 온 그 길이 좀 다르던가요? 어때요?
제가 직접 운전하고 와가지고 그냥 힘들어 죽겠다. 아, 잡아 죽겠다. 이거 저 계약하고 이거 운전하다 사고 나는 거 아니야? 막 정말로. 그래서 내가 LG 잠실 가서, 예, 단장님, 대표님, 상무님 다 팀장님들 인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천으로 넘어가서 제가 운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예, 이천 가서 감독님, 코치님들, 선수들 보고 그러고 넘어오는 바람에 이제 차를 어쩔 수 없이 운전을 하고 오게 됐었는데, 안 그래도 기차 타고 내려왔을 건데, 그래서 이제 운전하게 오게 됐습니다.
네. 하긴 또 인사해야 돼. 네. <laughs> 네, LG에서도 또 정말 기꺼이 기분 좋게 보내줄 수 있었던 것 같고 여러 가지 일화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또 그렇죠. 여기 선수 창단 선수의 출신 1호, 은퇴 1호 해가지고, 예.
출신, 코치 출신. 아, 코치 출신이 아니다. 은퇴 1호다. 네, 네, 네.
예, 맞아요. 예. 아, 영광이는 일자가 많이 붙은 게 곧 우승 한번 하겠는데 이리 하면, 예. 예.
<laughs> 네. 우리 사실 일요일 날 통화했잖아요. 진짜 그때 연락 안 왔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안 왔어요. 문자 한 번 안 보내줬어요. 뭐 예를 들어 약간 힌트라도, 예, 곧 찾아보겠습니다.
그렇죠. 연락 드리겠습니다 할 수도 있잖아요.
뭐 끝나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럴 수 있는데 전혀 아무것도 없었어요.
네.
정말 여기에 제가 아는 분은 프런트에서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럼요.
단 한 분도 저한테 문자나 안부 인사조차도 아예 연락이 딱 없더라고요.
혹시나 했겠어요. 아니.
아, 나는 이 친구들이 내가 거기 후보에 없으니까 뭔가 민망하니까 이런가 보다라는 생각도 가졌고, 또 한편으로는 작년하고 사뭇 다르네. 너무 조용한데 이거 뭐가 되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도 좀, 예, 이러기도 가져보고.
오히려. 네, 작년에 바깥에서 막 들끓었는데.
그렇죠.
<laughs>
그래서 좀 생각도 좀 많이 있었어요. 이거 다른 팀도 아니고 내가 정말로 NC 다이노스에서 내가 선수 생활도 이렇게 하고 정말로 이 팀에 대한 애착도 너무 강하고 또 여기 내가 아는 스태프들, 선수들, 뭐 프런트들 다 있고 정말로 나만큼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아, 이번엔 정말 되고 싶다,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정말 많이 들었고, 예.
네.
선임이 되고 나서 아, 이제 기뻐야 되는데 뭔가 되게 좀 말로 표현하기 되게 힘든데요.
네.
그렇게 간절했는데 하고 싶고 그랬는데 뭔가 막상 딱 되니까 막 우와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뭐라 해야 돼? 다 더 조심조심해지더라고요. 뭔가가 조심조심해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마도 그때부터 이미 아, 이제는 내가 뭔가를 결과물을 내야 되고 뭔가를 좀 방금 면접 때 했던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실질적으로 실행을 해야 되고 이런 약간 무거운 약간 뭔가 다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뭔가 확 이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무슨 금메달 따는 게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예.
<laughs>
<laughs> 그래도 대한민국에 10자리뿐이 없는, 예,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드디어. 연락이 단장님한테 처음에 왔었어요?
네, 단장님한테 왔어요.
문자로 아니면 전화로?
처음에 문자로 왔습니다.
아, 네네.
문자로 와서 면접을 한번 저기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어떤 날짜가 좋을까요? 이제 이렇게 시즌 바로 끝났는데 얼마 안 됐는데 좀 쉬셔야 되는데 이렇게 연락드려서 죄송합니다 라고 단장님이 이렇게 왔어요.
네. 아.
그래서 저는 아, 내일 당장도 괜찮습니다 라고 이제 했었고, 예. 그래서 이제 LG트윈스 쪽에 전화를 해서 감독님한테 면접 보고 전화드렸네요.
네, 네.
면접 보고 왔습니다 라고 전화드리고 단장님한테는 지금 보러 갑니다 라고 전화드리고, 예.
네. 면접 보고 나서 좀 어떠셨어요? 감이, 아, 좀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셨어요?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소통이 정말 잘 됐어요. 단장님, 대표님이 두 분이 나오셨는데 단장님, 대표님이 질문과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대답을 했을 때 되게 고개를 좀 많이 끄덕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이 좀 일치한 것 같다라는 느낌은 좀 받았어요.
작년에 경험하신 부분이 도움이 됐을까요?
이번에는 정말로 저희 집사람도 저 면접 보러 가고 이럴 때 소탐대시란 말 계속 하더라고요. 그냥 여보, 당신이 이 일이 좋고 이걸 하는 거지 그 부수적인 거는 그냥 욕심 안 냈으면 좋겠어. 그냥 그래서 알겠어, 이번에 가면 정말로 그런 데에 대한 욕심을 안 낼게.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안 하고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그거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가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올게. 그래서 두 사람이 그 이야기를 딱 하고 번쩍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정말로 욕심 안 내고, 제가 하고 싶은 이 야구 이야기만 딱 하고 나머지 뭐 부수적인 그런 이야기는 아예 뻥끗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내가 감독이 되면 사실 스태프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예전, 그러니까 지금 NC 이전에도 항상 이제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거기에서 수석 코치는 서재응이다 항상 생각하셨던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네, 왜 그랬을까요?
성향을 너무 잘하니까.
네, 네.
그리고 그래서 미국 메이저리그 또 경험을 제대로 했고, 외국인 선수하고 또 영어가 좀 되니까 또 소통이 또 가능하고, 나이스 가이.
네.
성격 그대로고요.
네.
시원시원하고 또 더그아웃 분위기 아마 본인이 올렸으면 올렸지 떨치지는 않을 거야. 예, 또 선수들과 또 소통도 굉장히 잘하고 화끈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남자답고, 예.
네.
그냥 막연하게 보면서 저 친구는 수석 코치 나중에 하면 잘하겠다. 몇 년 전에 그런 생각을 했다가 기회가 또 왔고 됐고 해서 서재응 코치를 수석 코치로 써야겠다.
네.
이게 몇 년 전부터 그런 생각 갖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일도 생각 없이 바로,
두 분이 사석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눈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만약에 내가 나중에 감독이 되면, 나, 네, 네, 네.
너 수석 코치로 와라. 뭐, 예. 근데 그쪽 건방을 좀 떤 게 맞죠. 예. 뭐 서재응 코치가 먼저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예, 뭐 이제 그런 이야기도 한 적도 있고.
<laughs> 맞아요.
예.
네. 감독이라는 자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하고 싶었던 자리잖아요.
예.
네.
근데 저는 늘상 그런 생각이에요. 감독이란 자리는 진짜 계속 매일 반성을 해야 된다는 자리로 생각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반성하면서 오늘 내가 혹시 실수한 게 없나, 내가 오늘 놓친 게 없나, 나로 인해서 오늘 게임이 혹시 어렵게 된 건 없나, 그렇게 매일 매 경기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디테일하게 해야지만 되는 자리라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반성이라는 게 사실은 나쁜 의미는 아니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독의 한 번의 실수는 팀 전체의 정말 분위기를 다 깨버리기 때문에 정말 집중하고 계속해서 반성하면서, 예, 매 경기 그렇게 해야 된다는 자리라고 생각해요. 예.
사실 2018년 김경문 감독님 먼저 가시고, 네, 맞아요.
네.
이호준 감독 대행 체제에서 약간 감독설이 있었어요. 소문이 그 차기 감독은 이호준이다. 이래서 한 차례 난리가 났었죠.
예, 예. 아, 그랬죠.
네, 네, 네.
예. 그때는 뭐 준비도 전혀 안 되고 아마 그때 혹시라도 뭐 어떻게 돼가지고 했으면 망했을걸요. 예. 전혀 준비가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아, 네.
예. 뭐 코치 생활을 꼭 해야 됐구나라는 지금 그것도 생각하고 있고, 절대 안 하면은 이런 이 스텝 안에 있는 그런 일들과 분위기, 예, 그런 거를 못 느끼면은 조금 어렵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네. 네. 저는 그래도 좀 이호준 감독님을 좀 가까이서 봤잖아요.
네.
네. 가장 준비를 많이 하셨고, 이 자리에 오기 위해서 정말 많은 <laughs> 일들도 있었고, <laughs> 많은 경험하셨고.
그렇죠. 저는 누구보다도 대놓고 이야기했으니까, 예.
네, 네.
저는 감독하기 위해서 코치합니다 그러고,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하고자 해도 안 되는 상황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예.
근데 하고자 했는데 됐네요.
예. 모르겠어요. 저는 제 자신을 평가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주위에서 자꾸 하마평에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할 때 저분들이 내가 뭐 어디 좋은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뭐 기분 좋았었어요.
네, 네.
뭐 되든 안 되든 그렇게 하마평에 올라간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야구를 위해서 태어났나 봐요. 처음부터 그냥, 예, 그냥 정말로 사실 은퇴하고 버라이어티 같은 데 나가서 이렇게 막 이런 섭외도 좀 들어왔었고, 예, 방송 막 이렇게 좀 들어왔었는데 끝내 방향을 지도자 쪽으로 튼 것도 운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방송 해설위원, 네.
이게. 예, 제 마음속에 뭐 어딘가에 감독이 하고 싶다, 감독을 해야겠다라는 게 막 이렇게 꿈틀거렸나 봐요.
아, 맞아요.
사실 그때 방송을 했으면 아마 지금 빌딩이 한 3개 정도 있지 않았을까.
정근우 프로보다는 잘 나갔겠죠?
정근우는 세 발의 피, 쟤는 지금 맨날 나 옆에 와가지고 형 저도 좀 끼워주세요 그러고 있었겠지 뭐 지금.
<laughs> 아니, 이호준 감독님 NC 가면서 혹시 정근우도 어디 타격 코치 가는 거 아니야?
네. 네.
이런
네, 정근우 코치 스타일은 작전이나 수비, 예, 이쪽이 어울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근성도 있고 아마 하면은 지도자 하면은 아마 될 때까지 잡아놓고 정말 잘할 코치죠.
수비. 네.
근데 페이가 안 맞잖아요.
맞아요.
정말 코치님들 박봉이거든요. 정말로 지금 물가에 정말 그 금액 가지고 살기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4대 보험도 안 돼, 예? 개인 사업자야, 쉽지 않는.
일단 이 발에 들어온 이상은 다 내려놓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근데 그 가족이 있기 때문에. 근데 또 가족을 생각해야 되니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맞아요. 아, 네, 네. 사실 지금 계약 기간 금액은 다 나왔는데 거기 이제 옵션 1억 5천만 원에 대한 궁금증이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 옵션에 대해서는 어떻게 구단에서 제시를 했을 때 그걸 딱 받아들이셨어요?
네. 협상도 없었어요. 왜냐면은 단장님께서 처음에 되게 힘들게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네.
어느 정도 혹시 생각하시는지. 아니, 단장님 줄 만큼만 주세요. 제가 지금 시작하는데 제가 뭐 성과를 내가지고 지금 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다른 감독님 뭐 받는 만큼 뭐 그 정도만 딱 기본만 주시면 됩니다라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사실 주셨어요. 예, 그래서 그런 옵션 부분들도 이렇게 다 기분 좋게 바로 즉석에서 그렇게 해주시고 해가지고, 예.
아, 네. 네.
뒤에 연봉도 갑자기 5천만 원 더 플러스 딱 해가지고 해주시고 막 그래서 너무나도 한 1분 만에 끝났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이거 옵션 뭐 그래서 옵션 먹게 되면 이 돈 가지고 제가 저 코치님들하고 여행 가고 맛있는 거 먹으려니까 <laughs> 그렇게 쓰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 그런 의미로 사실은 그렇게 했던 거고, 예.
네. 네, 네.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뭐 좋은 성적을 내야지 가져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냈으면 또 우리 또 코치님들 모시고 진짜로 여행 그 돈 가지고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런 용도로 좀 사용을 하려고, 예, 옵션을.
진짜 그런 날이 있으면 좋겠네요. 시즌 마치고.
그니까요. 예, 시즌 마치고 좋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염경엽 감독님 이런 감독님들에게는 호준이는 다르구나.
네.
예, 정말 또 좋은 야구를 하고 있구나 이런 소리 듣고 싶어요. 예. 여러 가지 장타에 대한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사실 마음을 정말 1회부터 9회까지 사인 한 번도 안 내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하는데요. 뭐 일본에 어디 여행 갔다가 안 오니 한마디 했더니 비행기표 바꿨다 하더라고요. 진짜로 바꿔가지고 빨리 들어온다 하더라고요. 예.
뭐 저도 처음이고 감독님도 처음이시니까 일단 처음에는 조금 많이 감독님의 스타일을 좀 맞춰가야 될 것 같아요.